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 오늘은 사토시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토시 코인의 BWB 코인, 이게 무료로 airdrop이 되고 있죠. 그런데 이게 이제 선착순이라서 우리는 이제 놓쳐서 다르게 받아보려고 했고, 또 어떻게 거래소에 가입하면 또 이렇게 뭐 천 달러 주면 또 오십 포인트 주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오십 코인을 주고 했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어, 지갑만 만들면 또 오십 개를 또 주네요. 또 이것도 발견해서 이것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진짜 지갑만 설치하면 또 오십, 오십 개의 코인을 준다고 그럽니다. 비더블유, 비더블유, BWB 코인. 자, 이거 썰 길고요. 그냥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트 들어갈게요. 자, 이 사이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실시간 제 겁니다. 제 거. 실시간 제 겁니다. 제 거고. 이 사이트 들어오면은 이제 무료로 airdrop을 받을 수 있어요. 무료 airdrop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한국어로 바꿀게요. 한국어. 자, 한국어로 바꾸겠습니다. 자, BWB 코인을 무료로 airdrop을 해준다고 그럽니다. 이 사이트에서, 사이트에서 airdrop을 해준대, 어, 뭐, 어떻게, airdrop을 해준다고 그러죠. 뭐, 한글로 돼 있어요. 뭐, 새로운 앱을 다운로드 받고 비트겟 지갑을 시작하고 하면 오십 개의 BW 코인을 주겠다. 지금은 이제 이게 코인인데, 이 포인트인데 코인으로 나중에 바뀌는 겁니다. 어쨌든. 그러면, 어쨌든, 여기 들어와가지고 그냥 다운로드 받아갖고 지갑만 설치하면, 지갑만 설치하면은 오십 개의 코인을 준다는 이 뜻입니다. 이 내용이. 이 사이트 들어와가지고, 어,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들어와서, 어, 이렇게 하시면 밑에 이제 링크 만들어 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들어 쭉 내리다 보면은 뭐, 에이피케이로 다운로드 받을 건가, 안 그러면 구글 플레이로 다운로드 받을 건가, 뭐 결정해야 되잖아요. 에이피케이로 할까 구글로 할까 싶었는데 일단 구글로 들어가 볼게요. 에이피케이보다는 구글이, 야, 구글로 해보겠습니다. 구글로. 구글로 들어왔습니다. 구글로 들어오니까 이 사이트 연결되네요. 그죠? 연결되고 요거 설치 눌러볼게요. 설치. 저, 저는 이제 원래 설치돼 있었는데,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 그, 그 지갑을 삭제해 버렸어요. 삭제해 버리고 좀 다시 하는 겁니다. 다시 지갑을 삭제하고 이제 다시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도 이거 그대로 실시간 생방송 동영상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 걸 설치, 이제 제 거는 지워버리고 설명드린 겁니다. 어쨌든 사이트 들어와가지고 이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airdrop 링크 들어오셔서 어, 지갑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눌려볼게요. 이제 지갑 설치가 끝났으니까 열기 눌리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제 비트캣 지갑이 생긴 거죠. 이게 뭐냐면 일명 메타마스크 지갑하고 똑같아요. 그냥 개인 지갑이라고 그런다. 개인 지갑. 어, 탈중앙 개인 지갑이래요. 거래소 지갑이라기보다는 거기서 출시한, 예를 들어 뭐 있잖아요. 바이낸스도 이렇게 지갑 하나 출시했잖아요. 그 이름 뭐였다 또 까먹었다. 졸라 아, 엄청 유명한 지갑 하나 있잖아요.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돌아서 돌아서 이 지갑도 메타마스크랑 비슷한 탈중앙화 지갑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놓으면 화살표 넘기세요. 그냥 영어 별거 읽어볼 필요 없습니다. 이거 까만 화살표 또 눌리세요. 까만 화살표. 오케이 눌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눌리세요. 여기는 뭐 눌릴 거냐면은 위에를 눌리세요. 위에 지갑을, 밑에는 지갑이 있다. 위에는 지갑을 만들다 거든요. 까만 거 누르세요. 까만 거. 위에 거 까만 거. 까만 거 누르고 위에는 이제 한 달 또 까만 거, 까만 거, 까만 거, 까만 거 누르세요. 까만 거. 까만 거 누르면 여기 지갑을 만들어야 돼요. 지갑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임의로 숫자 아무거나 정하세요. 임의로 숫자 아무거나 정하, 정하세요. 저는 이제 지갑을 지울 거니까 임의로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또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이렇게 지갑을 만들면 쫙 넘어갑니다. 여러분, 저, 저처럼 일, 이, 삼, 사, 오, 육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나름대로 지갑 주소를 그 숫자를 적어야 돼. 저처럼 일, 이, 삼, 사. 전 이 지갑을 삭제할 거니까, 삭제할 거니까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지갑이 일하면 지갑이 만들어져요. 이, 이, 이러면 지갑이 만들어집니다. 이라, 이라, 이 지갑이 만들어지고, 이 지갑만 만들어도, 지갑만 만들어도 이제 오십 개의 포인트를 주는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동그라미 까만 거 누르시고요. 일단 지갑을 만들었잖아요. 지갑을 만들었잖아요. 지갑을 만들면, 지갑 만들자 말자, 이 화면 제일 중앙에 보면 비더블유비라고 있죠. 이 화면 위쪽에 보면 무슨 뭐 파란색 그 뭐 우산같이 생긴 거 있죠. 파란색 우산같이 생긴 거. 비더블유비라고 있어요. 파란색 우산같이 생긴 거 비더블유비. 예? 요거 누르세요. 파란색 우산 비더블유비 요거 누르세요. 요거 누르면 이제, 어, 이제 실제적으로 어, 지갑을 만드는 그 오십 개를 받으러 갈 수 있는 걸로 연결되는 겁니다, 이게. 자, 연결, 연결되고 있죠? 연결되고 있죠. 이런 뭐냐면, 이제 밑에가 이제 캔, 뭐 이렇게 씨아이아이엠 뭐 airdrop 있잖아요. 이 airdrop을 받겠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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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어가 밑에 파, 흰색 짝대기 길다는 거 이게 airdrop을 지금 받고 싶다 이 뜻이거든요. 이거 누르세요.
아, 이거는 제가 편집하겠습니다. 아, 어차피 이 지갑 주소를 내가 지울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지갑을 삭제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설명드리기 위해서 임시로 지갑을 만든 겁니다. 아시겠죠? 이래서 여기서 이제 까만 단추를 누르세요. 까만 단추. 까만 단추를 누르세요. 어차피 지울 거니까 공개돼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또 아까 중에 그거 눌려야 되겠죠. 여러분 그거 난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했잖아요. 여러분은 다른 걸로 해야 됩니다. 다른 거 숫자, 숫자 다른 걸로 연속 두 번 적은 그걸 적는 겁니다. 이러면 넘어갑니다. 자, 이래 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당신은 이제 지갑 오십, 오십 개의 포인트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뜻이거든요. 그렇죠? 비더블유 포인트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 이 뜻입니다. 비더블유 포인트 받을 수 없습니다. 왜 저는 뜨느냐면 저는 이제 지갑을 이미 만들었고 이미 또 삭제해갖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내가 보기에는 핸드폰당 한 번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받았던 그 핸드폰은 다시는 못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받았기 때문에 얘가 이제 거부하는 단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뜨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뜨지 않는 거고 뭐가 뜰 거냐면, 여러분 뭐가 뜰 거냐면 뭐가 뜰 거냐? 이게 뜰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뜰 겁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뜰 거예요. 이게. 이게 뜰 건데 뭐냐면 이제, 어, 뭐, 예를 들어 뭐, 지갑 뭐, 예를 들어, 어, 그러니까 코드를 넣어달라는 거거든요. 지갑 코드를 넣으면은, 그러니까 코드를 넣고 하면은 서로 이렇게 포인트를 조금씩 더 줘요. 서로 포인트를, 포인트를 조금씩 더 줍니다. 조금씩 포인트를 더 주니까 그 포인트를 받아서 하시면은 더 좋죠. 최초에 이제, 아, 이거 쉽게 말해 초대 코드야, 초대 코드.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입하면 초대 코드 생기고 똑같아요. 파이 코인이나 마찬가지로 초대 코드 넣으면, 어, 조금씩 더 받는다. 서로 이렇게 그 지갑 활동할 때마다 서로 몇 프로씩 조금씩 더, 서로 더 받는 거다. 그렇게 해갖고 넥스트 누르시면 가입이 끝나게 되고, 그렇게 끝나게 되면은 오십 포인트가 생깁니다. 아시겠죠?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이제 쭉 가입을 했기 때문에 오십 포인트가 뭐, 그러니까 지금 막혔어요. 근데 여러분은 이제 처음 생성하는 거기 때문에 오십 포인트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게 꼭 뭐, 그, 무료로 또 airdrop 받는 게 또 생겼으니까 소개시켜 드린 거니까 또, 아, 난 초대 코드 난 넣기 싫어. 그럼 또 넣지 마시고요. 뭐, 예를 들어 뭐, 넣고, 넣고 가입하고 싶다. 예를 들어 파이코랑 똑같잖아요. 초대 코드 넣으면, 최초에 한번 넣으면 뭐 서로 더 좋다. 어쨌든 초대 코드 말은 이까지만 하고요. 어쨌든 마지막에 초대 코드 넣고 넘어가야지 넘어가집니다. 아시겠죠? 뭐 예를 들어 초대 코드 안 넣어도 넘어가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근데 넣어주시면 좋고, 뭐, 뭐, 저 싫어하시는 분은 안 넣으셔도 좋고, 이거 편한 대로 하십시오. 편한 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어쨌든 오십 포인트를 받을 거냐, 초대 코드 넣고 오십 포인트보다 좀 더 받을 거냐. 아이고, 어쨌든 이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